안녕하세요. 오늘 우리는 미스터리, 서스펜스, 그리고 끔찍한 진실의 세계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바로 직소 퍼즐 살인범으로 알려진 연쇄 살인범과 그가 남긴 퍼즐 미제 사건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직소. 그의 이름은 공포 그 자체입니다. 영화 소우 시리즈를 통해 널리 알려진 이 살인범은 피해자들에게 생존을 위한 게임을 강요하는 것으로 악명이 높습니다. 단순한 살인이 아닌 생존이라는 극단적인 선택을 통해 인간 본성을 시험하는 그의 잔혹한 방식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하지만 영화는 허구일 뿐일까요? 놀랍게도 직소의 컨셉은 현실의 연쇄 살인 사건들과 묘하게 겹쳐집니다. 물론 소우 시리즈처럼 직접적인 퍼즐 살인을 자행한 경우는 드물지만 범죄 현장에 남겨진 단서들이 마치 퍼즐 조각처럼 맞춰지지 않아 미제 사건으로 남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 특정 피해자의 신체 일부가 다른 장소에서 발견되고 범행 도구와 관련된 미스터리한 단서들이 발견되지만 범인을 특정할 수 없는 사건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건들은 마치 직소가 남긴 퍼즐처럼 수사관들을 끈질기게 괴롭힙니다. 수많은 미제 사건들은 범죄 현장에 남겨진 단서들의 불완전함, 증거 훼손, 그리고 목격자 부재 등 다양한 이유로 발생합니다. 미제 사건은 피해자와 유족들에게 씻을 수 없는 상처로 사회 전체에는 불안감을 조성합니다. 하지만 희망은 있습니다. 과학기술의 발전, 수사기법의 혁신, 그리고 끈질긴 수사관들의 노력은 미제 사건 해결의 가능성을 높입니다. DNA 분석, 디지털 포렌식, 그리고 프로파일링 기법은 과거에 풀 수 없었던 사건들의 실마리를 제공합니다. 직소 퍼즐 살인범과 관련된 미제 사건들은 우리에게 많은 질문을 던집니다. 인간의 잔혹성은 어디까지인가? 정의는 실현될 수 있는가? 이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은 우리 사회가 더욱 안전하고 정의로운 곳으로 나아가는 데 중요한 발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